안녕하세요 여러분, 민정입니다. 처음에 복합 겟레디를 찍고 나서 한 달 넘는 시간 동안 겟레디를 안 찍다가 오늘 또 오랜만에 찍습니다. 아, 얼굴이 오늘 좀 부었어요. 새벽에 불닭볶음면 먹으면서 가십걸 보다가 늦게 잤거든요. 간단한 셀프 마사지를. 입 벌리면 양 옆에 쏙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쪽을 좀 지압을 해주고 귀도 마사지 해주고 귀 뒤에도 살짝 들어가는 부분이 있거든요. 여기도 마사지 하듯이 눌러주고 뒷목도 꾹꾹 누르면서 쓸어내려줍니다. <laughs> 갑자기 마사지법을. 승모근 마사지도 좀 해주고 앞목도 이렇게 쓸어내려줄게요. 그리고 턱 밑 여기 가운데에 손가락을 넣어서 이렇게 이렇게 쓸어서 귀 뒤로 넘겨주는 거죠. 이렇게 하면 약간 리프팅 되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 여러분들도 제 영상 보시면서 생각난 김에 한번 따라해보세요. 이게 관자놀이도 조금 눌러주고 아침마다 얼굴 부었을 때 해주면 좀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아침 마사지 끝! 선크림까지 저는 바르고 왔고요. 오늘은 그냥 메이크업부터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일단 프라이머로 모공을 살짝 커버해주겠습니다. 저는 다른 데보다 이렇게 나비존의 모공이 넓은 편이어서 프라이머는 이 부위만 발라줘요.
Let me give you some advice, bastard.
동글동글 메워줄게요.
Never forget what you are.
그냥 요즘 매일 하고 있는 메이크업을 그대로 보여드리려고 해요.
The rest of the world will not. You wear it like armor.
그래서 딱히 특별할 건 없겠지만 제 피부톤에 딱 맞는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평소에 제 피부톤이랑 비슷하다고 느끼셨던 분들 오늘 색조 제품들 한번 참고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Never use it as
그리고 노란색 컬러 corrector로 눈 밑에만 살짝 밝혀주고 갈게요. 이렇게 눈 아래쪽을 조금 밝혀주었습니다. 다음은 파운데이션 바를 건데요. 이거는 제가 요즘에 너무너무 좋아해서 매일 바르다시피 하고 있는 파운데이션이에요. 이미 굉장히 유명하지만 새삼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저는 아이보리 피 색상 사용하는데 일단 손바닥에 짰습니다. 얘가 제 피부톤에 잘 맞더라고요. 저는 이 웨지 스펀지 사용하는데 이 넓은 면으로 톡톡톡톡 두드리면서 가볍게 발라줄게요. 이게 사용감도 되게 가볍게 발려서 너무너무 좋고 피부 표현이 엄청 예쁘게 돼요. 저는 비실크 타입을 좋아하는데 비글로우 타입이랑 비실크 타입 두 가지가 있거든요. 근데 저는 글로우는 제 피부 타입에 별로 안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약간 커버력 있고 적당히 촉촉하면서도 마무리감이 약간 세미 매트한 그런 파운데이션을 좋아하는데 비글로우는 제가 좋아하는 타입에 완전 정반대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저는 이거 좋아해요. 제 원래 피부톤보다 약간 화사하게 발리는데 메이크업 다 하고 나서 색조도 올리고 또 시간 지나고 나서 생각했을 때 이 정도 화사해지는 게 딱 예쁘더라고요. 오늘 월요일인데요. 주말 동안 잠을 좀 푹 자서 그런지 오늘은 화장이 잘 먹네요. 짠! 일단 한 겹 도포한 상태고요. 손바닥에 이렇게 약간 남은 거를 얼굴 중앙 부분에 한 번 더 얇게 얹어서 한 번 더 펴발라줄게요. 이렇게 얇게 여러 번 도포하면 커버력이랑 지속력을 같이 높일 수가 있어요. 아, 오늘 피부 상태 아주 마음에 듭니다. 역시 사람은 잠을 푹 자야 돼. 근데 사실 막상 오늘은 새벽까지 편집하고 막 불닭 먹으면서 미드 보고 이러느라 다섯 시간밖에 못 잤어요. 주말에 약간 몰아서 잔 게 효과가 있나 봐요. 컨실러를 약하게 발라줄 건데 지금 이렇게 화면상으로는 잘 안 보이는 잡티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만 이렇게 찍어가지고 조금만 더 깔끔하게 커버를 해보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제가 항상 하는 파우더 처리를 해볼 건데 오늘은 이미 파데 자체가 약간 세미매트한 피부 표현을 시켜주는 제품을 사용을 했기 때문에 이런 가벼운 팩트 타입으로 모공을 좀 더 커버하고 싶은 나비존 혹은 지속력이 조금 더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 이런 데다가 펴발라주고 가볍게 톡톡 살짝 쓸듯이 이렇게 발라주고 눈썹 부분이랑 아이 메이크업이 들어갈 눈두덩이 그리고 얼굴 외곽에 전체적으로 쓸어줍니다. 이렇게 하얗고 매트하게 피부 표현을 하니까 화면으로 볼 때 되게 종이 같네요, 종이. 이제 눈썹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제가 요즘에 매일 사용하는 제품이에요. 눈썹이 가렵지? 지난번 복합 겟레디에서 이제 여러분들의 고민, 고민거리나 자랑거리 여쭤봤었는데 되게 일상적인 것들에서 공감 가는 것들이 많더라고요. 학생분들은 이제 학기 중반에 접어들었잖아요. 뭐 학업 고민, 친구 고민 이런 것도 되게 많이 적어주셨었는데 시간이 좀 지난 지금, 지금은 어떤가요? <laughs> 그때 적어주신 고민거리들 지금 많이 사라졌나요? 저는 요즘 고민거리라기보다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학교 다니면서 졸업작품 준비하고 그리고 유튜브 같이 병행하고 하는 게 생각보다 빡빡하더라고요. 지금보다 더 바빴던 삼 학년 때는 대체 어떻게 버텼나 모르겠어요. <laughs> 그저 빨리 졸업을 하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일교차 큰 것만 빼면은 저는 요즘 날씨가 딱 좋은데 낮에는 이제 점점 많이 더워지더라고요. 이러다가 확 여름이 돼버릴 것 같아서 두렵네요, 이제. <laughs> 다음은 아이 프라이머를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눈가에도 유분기가 조금 있는 편이라서 시간이 지나면 crease 현상이 생기더라고요. 아이 프라이머를 안 챙겨 바르면. 그래서 얘도 살짝 펴발라줄게요. 이제 좀 따뜻해지고 날도 풀리고 이러니까 확실히 코디할 맛이 나요. 봄, 가을에 코디하는 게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특별한 날 아닌데도 그냥 제 취향대로 옷을 골라서 입으면, 심지어 입은 옷이 저한테 완전 찰떡이라고 느껴지면 그날은 하루 종일 되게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옷 입는 거, 코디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많이 공감을 하시겠죠? <laughs> 이제 본격 눈화장 하기 전에 속눈썹 먼저 찝고 갈게요. 얘는 다이소에서 산 부분 뷰러고요. 아래쪽 속눈썹 먼저 찝어줄게요. 그리고 여기 눈 앞쪽이랑 뒤쪽에 일반 뷰러로는 잘 안 찝히는 부분도 같이 찝어줍니다. 개강하고 나서 시간이, 시간적으로 여유가 많이 없다 보니까 네, 일단 이렇게 앞쪽 뒤쪽 찝어줬고 미샤 뷰러로 나머지를 이렇게 함께 싹 찝어줄게요. 네, 아무튼 그런 저의 일상이랑 같이 병행할 수 있는 브이로그 영상을 찍고 최근에 좀 자주 보여드렸더니 여러분들이 되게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뿌듯했습니다. 앞으로도 자주 찍어보려고요. 학교 가는 일상도 좋지만 음, 여러분들이 또 집순민정 많이 기다려주셨으니까 다음 일상은 시간이 좀 많은 공강날? 정말 제대로 아무것도 안 하는 그런 저의 일상을 찍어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 정말 제대로 잉여로운 하루. 어때요, 여러분? 요즘에 브이로그 찍는 거에 좀 재미가 들려가지고 옛날에는 브이로그 찍는 게 솔직히 좀 부담스러웠어요. 뭔가 그냥 진짜 일상 영상인데 정말 저의 일상을 보여드리면 되는 건데 약간 조금 더 꾸며야 될 것 같고, 물론 제가 <laughs> 그동안 일상 영상 찍으면서 꾸몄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아무튼 부담감이 있었는데 여러분들이 그냥 저의 정말 제 그대로의 모습도 많이 좋아해 주셔서 요즘에는 특히 브이로그 찍는데 부담감이 많이 덜어진 것 같아요. 뷰러로 이렇게 속눈썹을 확실히 컬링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섀도우, 섀도우 바를게요. 얘는 요즘 저의 데일리 섀도우예요. 라카의 저스트 아이섀도우 로저 색상인데 핑크랑 톤 다운 레드 섞인 느낌? 제 피부톤이랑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얘를 눈두덩이에 전체적으로 펴발라줍니다. 이거 색깔 진짜 예쁘죠? 진짜 데일리 섀도우예요, 요즘에. 눈두덩이에는 다른 색상 안 바르고 항상 이것만 단독으로 발라요. 언더에도 이어서 슉. 핑크톤의 메이크업을 하고 싶은데 솔직히 그냥 핑크 섀도우는 약간 떠 보이거나 부어 보이거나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럴 때 이런 색상 발라주면 눈에 착! 피부톤에 착! <laughs> 이게 제 피부톤이랑 잘 어울리는 색상이어서 그런 걸지는 몰라도 아무튼 너무너무 분위기 있고 예쁜 색상이에요. 발림성도 너무 좋고 가루 날림도 별로 없고 아, 벌써 섀도우만 발랐는데 벌써 약간 분위기 있는 것 같지 않나요? 색깔 너무 예뻐. 다른 마음에 드는 섀도우 발견하기 전까지 당분간은 이거 정착템이에요. 얘도 요즘 저의 최애 펜슬 아이라이너입니다. 요즘에 진짜 아이라이너는 이거밖에 안 써요. 너무 좋아요. 펜슬 라이너 너무 좋다고 얘기한 적은 처음인 것 같은데 진짜 너무 좋아요. 일단 이렇게 심이 가는 타입인데도 잘 부러지지 않고 엄청 부드럽게 잘 그려지고 시간이 지나도 제품 자체가 굳거나 뻑뻑해지거나 그런 게 없고 일단 무엇보다 펜슬 라이너 치고 진짜 잘 안 번져요. 점막에 그려도 잘 안 번지더라고요. 번지는 정도는 솔직히 사람 눈에 따라서 어, 유분기 정도에 따라서 다를 수 있는데 제가 사용해본 펜슬 라이너 중에서 진짜 제일 좋았어요. <laughs> 이거 사용 안 해보신 분들은 꼭, 꼭 써보세요. 클리오, 페리페라. 여기는 로드샵 브랜드 중에서 진짜 색조를 너무 잘 뽑는 것 같아요. 그리고 보통 대부분의 로드샵 브랜드에서는 이름은 쿨 톤이라고 나온 것들 많은데 막상 발라보면 되게 웜한 색조들 많거든요. 클리오나 페리페라 색조 제품들은 굳이 뭐 쿨 톤 색조라고 막 많이 영업하지는 않는데 쿨 톤까지 사용하기 좋은 색조가 되게 많이 나와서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해요. 앞으로도 많이 내줬으면 좋겠어요. 난데없는 클리오 찬양하는 동안에 아이라인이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어두운 색의 이 섀도우를 작고 납작한 브러쉬에 묻혀서 아이라인 경계를 살짝 풀어줄게요. 이렇게 해주면 조금 더 눈매가 부드럽고 더 깊이감 있어 보이게 연출이 되더라고요. 저는 쌍꺼풀 라인이 조금 두껍게 잡혀있는 편이라서 점막도 채우고 이 단계도 해주는데 쌍꺼풀 라인이 얇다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눈이 조금 답답해 보일 수 있으니까 이 단계는 생략해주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리고 남은 여분은 여기 속눈썹 라인에 가깝게 여기에 바르고도 살짝 남은 여분으로 눈가에 약간 웃음기를 띠고 애교살을 그려줍니다.
Let me give you some advice, bastard.
그리고 섀도우 마지막 단계로 이거 바를 거예요.
Never forget what you are. The rest of the world or not.
얘는 제가 요즘에 매일 사용하는 애교살 섀도우입니다.
Mayor is like an army. Never be used to help.
어떤 색감의 눈화장을 해도 애교살에 바르면 다 잘 어울려서 되게 괜찮더라고요. 얘는 납작한 사선 인조모 브러쉬에 묻혀서 이런 펄감이 있는 제품을 애교살 섀도우로 사용할 때 납작한 인조모 브러쉬로 사용해야 밀착력 있게 잘 올라가더라고요. 펄 입자가 너무 작지도 않고 크지도 않고 색상 자체도 화사하면서도 차분한 편이어서 애교살 전용 섀도우로 딱이에요. 마스카라 이걸로 발라줄게요. 이거는 출시된 지 그리 오래되지 않은 마스카라인데 제가 페리페라 잉크 블랙카라 되게 좋아했었잖아요. 그 분홍색 뚜껑. 근데 그 뒤를 잇는 제품이 등장하였습니다. 이것도 너무너무 괜찮아요. 저는 보통 마스카라 바를 때 대부분의 제품이 다 제 눈에서 번져서 꼭 마스카라 픽서 바르고 마스카라 바르는 편이거든요. 근데 얘는 마스카라 픽서 따로 필요 없어요. 가루 떨어짐도 없고 잘 안 번지더라고요. 조금 더 뭉치듯이 풍성하게 발리는 건 페리페라 마스카라가 더 나은데 얘도 보시다시피 못지않게 컬링이 너무 잘 되고 풍성하게 잘 발려서 그 정도로 마음에 드는 로드샵 마스카라 없을 줄 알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얘가 조금 더 좋아요. 컬링 너무 잘 되죠? 얘도 여름 뮤트톤에 완전 추천드리는 데일리 블러셔입니다. 웜톤기가 전혀 들어가 있지 않고 또 너무 톤 다운되지도 않은 적당히 화사한 톤이라서 얼굴에 올렸을 때 전혀 칙칙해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제 피부톤에 너무 잘 어울려서 얘는 솔직히 인생 블러셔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넓게 발라도 전혀 더워 보이지가 않아요. 콧등도 한번 얹어주고 여분은 턱 끝에도. 이 단계를 해주면 여백이 좀 더 채워져요. 그리고 쉐딩으로 코 윤곽만 잡아줄게요. 요즘에는 얼굴 외곽 부분에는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귀찮기도 하고 사실 사진 찍을 때 아니면 그렇게 큰 차이를 못 느끼겠어서 이렇게 살짝 코 윤곽만 잡아주고 있어요. 이제 드디어 마지막으로 입술을 발라줄게요. 일단 요거. 얘도 제가 정말 좋아하는 립스틱이고 여름 뮤트 립 제품으로 되게 유명한 색상이에요. 스펀지에 남은 파데로 약하게 이렇게 입술 색을 살짝 죽여준 다음에 얘를 먼저 전체적으로 발라줄게요. 이런 느낌의 색상입니다. 색깔 너무 예쁘죠? 진짜 너무너무 좋아하는 톤이에요. 이 느낌으로도 너무 예쁜데 저도 이 색상을 너무 좋아하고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날그날 피부 상태에 따라서 칙칙한 정도에 따라서 이렇게 단독으로만 바르면 약간 창백해 보일 때도 있더라고요. 이 상태로도 마음에 들지만 저는 이 상태에서 조금 더 색이 올라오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요거 삐아의 아련주의 색상이고요. 이걸 입술 안쪽에 소량 덧발라볼게요. 얘도 방금 바른 슈에무라 립 제품이랑 비슷한 톤의 핑크인데 얘가 채도가 좀 더 높다 보니까 얘도 같이 바르면 톤을 죽이지 않으면서 생기를 좀 더 살려주는 느낌이에요. 색깔 되게 예쁘죠? 네, 이게 바로 저의 요즘의 데일리 메이크업입니다.
면봉을 왜 들고 있지? 요즘 맨날 하는 메이크업인데도 새삼스레 마음에 드네요. 이 정도의 색조 느낌이 저랑 딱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의 메이크업은 끝입니다. 그러면 저는 고데기하고 옷도 갈아입고 올게요. 짜잔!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오늘은 약간 물결 느낌의 고데기를 해봤어요. 실버 액세서리를 착용해봤습니다. 이 귀걸이는 시공간이라는 액세서리 매장에서 구입했고 이거 목걸이는 제 친구가 생일 선물로 사준 거예요. 오늘 상의 색감이 너무 예쁘죠? Instagram에 이 코디 올렸을 때도 반응이 엄청 좋았는데 약간 <laughs> 거북이색? 카키색 브이넥 크롭티랑 톤이 잘 어울리는 자켓을 같이 매치해봤고요. 이 상의랑 자켓 모두 커먼유니크 제품입니다. 신발은 케즈 제품이고요. 오늘 입은 옷은 다 커먼유니크입니다. 이거 바지는 허리가 밴딩인데 너무 편하더라고요. 아이보리 색깔 팬츠 갖고 싶었는데 딱 get했어요. 그리고 이 가방은 지난 하울에서 제가 맸던 버밀란 백이고 봄에 너무 괜찮은 가방이에요. 이런 화사한 의상 입을 때 아무데나 다 잘 어울려요. 요즘에는 이런 긴 소매가 예뻐 보이더라고요. 이 티랑 자켓이랑 색감이 너무 잘 어울리죠. 인스타에 사진 올리고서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좋아해 주셨던 코디예요. 오늘은 이렇게 바지랑 신발까지 같이 보여드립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이제 학교 갈 시간이 돼서 바로 출발해볼게요. 오늘 메이크업과 코디 스타일링에서도 많은 팁 알아가시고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면서 또 저는 다음 주 뷰토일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항상 사랑합니다, 여러분. 그럼 오늘도 저와 함께 예쁘고 깊이 있는 사람이 됩시다. 안녕!